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배우 겸 가수 보나페리치타 대표 대한계단오르기 걷기협회장 최완정입니다. 네.
네, 고려대학교 병원의 정형외과 교수로 있고 또 현재 병원장인 박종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너무 재밌네요. <laughs> 빵 터졌어요.
네, 네,
아니, 근데 제가 그 집이 근처라서 너무 자주 오죠.
네. 좀 자주 오는 편이야. <laughs> 나 바쁜 사람이야.
그러게, 저는 영광이죠. 근데 어떻게 이렇게 저를 알아서.
응? 하여튼 저 미, 밀어붙이는 데 뭐 있어.
네. 네.
그 끝내 이, 이, 이 동영상까지 이렇게 만들어내고, 아, 나 이거 아, 어떻게든 피해보려고 했는데.
네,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최초일 것 같아요.
응.
이런 동영상 해보셨어요?
뭐 하긴 했는데 되게 이제 전문적인 거지.
어, 진짜요? 아, 아, 전문적인 거.
음, 전문적인 뭐, 에, 아니, 전문적인 이제 자문을 구하는 거라든지 그런 거.
이렇게 프리로 안 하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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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코로나 나인틴과 관련된 그런 거지. 뭐 이렇게 프라이빗한 거는, 음, 없었죠.
그, 뭐, 이제 워낙 훌륭하신 분이시라는 거는 익히 알고 있고. <laughs> 근데 저도 좀 나름대로 훌륭하신 분들 좀 많이 알고 있는데, 굉장히 제가 그, 자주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배울 게 많아요.
예. 어, 진짜?
네, 저는 배울 게 없으면 얘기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음, 아, <laughs> 뭐, 뭘 배워갔나?
그게 이제 나이가 어리거나, 아니, 어쨌든 뭐, 나이가, 네, 술을 못하니까.
<laughs> 음.
나이가 이렇게 젊은 친구들한테도 배울 것도 있고,
그래요, 뭐, 뭐, 그렇지. 사람이 뭘 좀 배울 게 있어야 좀 다니는 맛이 나는 거지.
맞, 맞습니다.
음, 오케이. 음,
갔다 오면 여기 오 분 바쁘신데 또 이렇게 몇 분이라도 <laughs> 보고 가면 활기가 생겨요.
음. 아, 다행입니다.
네네. 일단은 이제 그 원장님에 대해서 궁금한 게 많대요, 사람들이.
음. 에이, 자기가 궁금하겠지.
아니, 전, 아, 저야 뭐 바로바로 물어보잖아요. 바로바로 전화하고 막 귀찮게 토크하고, 톡해가지고 뭐 하시냐고 그러고 물어보는데, 일단은 이제 최연소 대학병원장님이신 거죠?
네, 네.
메이저 대학병원장님 중에서.
최연소는 아니에요.
왜요?
어, 뭐좀 나이가 어린 축에는 들어가지만,
네네네.
네네.
충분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네네.
나이가 어린 축엔 들어가지만 최연소는 아니에요. 저보다 더 어린 원장도 있긴 있어요.
아, 그래요.
그렇지. 예, 예.
어, 몰랐어요.
우리, 우리 대학에서도 제가 좀 뭐 어린 나이에 병원장을, 어린 나이? 아주 좀 이른 나이에, 이른 나이에 병원장을 하긴 했지만, 저보다 더 이른 나이에 병원장 하신 분도 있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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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러니까 최연소는 아니고, 조금 잘못 알려진 거고.
음, 음. 아, 그렇구나.
네네.
그래서 이제 어린 대학병원장님 이렇게 알고 젊은, 젊은 대학병원장님.
어린, 아, 이, 이른, 젊은. 음. 나이가 얼마인데 뭐 어리진 않지.
음. 근데 저보다 동생 같이 보이세요.
에이, 무슨 소리야. 삼십 대가 지금 뭐 당대표 하는 날 세상에.
아, 그 세상이 이제 많이 바뀌었지요.
그렇지.
네, 네.
그럼,
이게 자꾸 어두워지는 이유는 이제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보면은 이제 그 어릴 적에 꿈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어릴 적에도 의사 선생님이 하고 싶으셨나요?
음. 아니요. 난, 난, 의, 난 의사가 꿈이, 의사 꿈이었던 적은 고등학교 들어와서, 그것도 꿈이라기보다는 그냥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거라고 생각해서 그냥 온 거죠.
뭐, 뭐 하고 싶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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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왜? 공부를 너무 잘해서?
예?
공부를 너무 잘해서?
되게 웃긴 건데, 요즘에 뭐 학생들이 보면 이해가 안 가지만, 우리 때는 왜 문과, 이과 나눴잖아요.
음, 음. 네네네네.
그쵸?
네.
네.
저도 문과였거나 안 시대죠.
뭐, 그러니까, 요즘도 그러나?
음, 음, 음.
요즘도 요즘 모르겠다.
그럼요?
근데, 근데 그때만 해도 수학을 좀 잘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수학을 잘한다는 이유로 그냥 이과를 가래.
오! 음. 누가? 누가 한 거지?
<laughs> 위에서.
이, 이 까메리랑 상관없는 거죠? 어, 네네.
어?
위에서?
그러니까 아, 선생님들이.
위, 누가? 아, 선생님들이.
나는 성향상 문과인데 그냥 이과 가는 줄 알고 그냥 이과를 왔고, 이과 와서 보니까 지금이야 뭐 이과에서 생각할 수 있는 분야가 굉장히 많지만 그때만 해도 이과에서 갈 수 있는 게 몇 개, 몇 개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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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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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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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막연하게 생각하는 게 뭐 의대, 공대, 뭐 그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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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근데 공대는 좀 이상하게 가기 싫더라고.
음, 음,
공대는 조금 좀 생각이 잘못된 거지. 지금 보면은 아우 뭐 그런 공학 분야에 가는 게 좋았, 좋았겠다 생각을 하는데 그때는 좀 그랬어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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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뭐 의대밖에 갈 게 없네. 그렇게 생각했지.
음, 음, 음.
예, 예.
그래서 수학을 잘했다는 이유만으로 그냥 의사 선생님을 이과를 갖고,
<laughs> 그랬더니 이후로 아, 이과를 갔고 이과를 갔는데 뭐 선택하려고 보니까 전공이 뭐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 선택 여지가.
네, 네, 네. 음.